네, 안녕하세요. 클레이스입니다. 오늘은 이 폭풍의 서막, 네, 폭풍의 서막 이벤트가 업데이트 됐죠. 그래서 이렇게 추가된 콘텐츠가 이렇게 많은데, 일단 저는 전리품 상자를 일단 모아보도록 하죠. 일단 이번에 추가된, 네, 아, 그리고 제가 실버를 찍었습니다. 보시면은 제가 진짜 열심히 해서, 네, 실버를 찍었어요. 일단 본론으로 들어가서 이 임무기록 보관소가 나왔습니다. 아직 한 판도 안 했고 일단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스토리 모드로 한번 가보도록 하죠. 일단 저는, 어, 스토리를 볼 거니까 중수로 가도록 하죠. 갑시다. 스토리 보러. 네, 먼저 그러면 스토리가 이렇게 됩니다. 육 년 전 쿠바 하바나. 네, 갑니다. 저기 보시면, 네, 누구냐, 그 누구지? 네, 아무튼 네, 이 사람 옴닉이죠. 이제 트레이서, 네, 오토바이 탑니다. 네, 진짜 고퀄이에요. 오,
트레이서, 상황은 어떤가?
어, 이 목소리가 소전, 네,
추격 중이에요, 지휘관님.
우리가 막시밀리앙을 얼마나 기다렸는지는 알고 있겠지.
소전이라, 소전 맞죠?
이번에 놓치면 끝장이다.
네, 막시밀리암, 네, 막시밀리암을 이제 쫓는 그런 배경의 스토리인 것 같습니다.
맡겨주세요. 어, 발각됐나봐요.
이번 기록 보관도, 네, 제가 이벤트를 진짜 한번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교전을 허락한다. 타격팀 진입해서 막시밀리앙 호위대를 제압하라.
일단 애니메이션 보시죠.
아, 미리 연락해. 손님이 올 것 같다고.
반가워, 친구들. 어, 달아나잖아.
놈이 은신처에 도착하면 상황이 복잡해진다.
그럼 지금 잡아야겠네요. 지금이에요, 윈스턴.
맡겨주세요.
막시밀리앙은 반드시 생포해야 한다. 놈이 탈론의 유일한 단서야.
하하, 날 걱정할 때가 아닐 텐데.
음, 도망쳤어.
걱정 마. 멀리는 못 갔을 거야.
방심하지 마라. 태풍이 다가오고 있고 막시밀리앙은 결코 만만한 상대가 아니야. 너희를 믿는다. 일을 더 크게 만들지만 마.
노력해보죠.
네, 이렇게 애니메이션이 끝납니다. 저는 그럼 네, 윈스턴으로 네, 시야를 좀 더 넓혀보겠습니다. 네, 제 생각엔 메르시로 하면 더 높게 볼 수 있지만 네, 얘도 점프 pack이 있기 때문에 네,
여기는 소전. 막시밀리앙의 위치를 찾는 중이다. 몇 초만 기다려.
알겠습니다, 지휘관님.
윈스턴을 해서 하면 좋을 것 같네요.
타격팀 여러분, 이제 가요.
반갑군.
안녕.
네, 이제 차고에서 나가면 됩니다.
안녕하십니까? 반갑군요.
어, F를 누르면 되죠? 네.
막시밀리앙을 찾았다.
이제 증류소로 가면 되네요.
놈은 돈 럼보티코 증류소에 있어. 좀 피해가 덜 가게 싸울 순 없겠나? 벌써 이번 건 보고서 쓴다고 밤새게 생겼단 말이야.
어, 죄송합니다.
네, 이렇게 모라모라 나오고 이렇게 해서 주유소로 가면 되죠.
온다.
그럼 일단 플레이하도록 하겠습니다.
적 수송선이 접근합니다.
죄송합니다.
많이 데리고 있는데요.
네, 이제 여기 중, 증류소까지 가까이 왔죠?
새로운 둠피스트가 나타난 이래로 탈론의 사원들도 훨씬 더 적극적으로 움직이고 분명히 뭔가 관련이 있을 거야.
보니까 네, 모라모라 스토리가 나오는데 한번 들어보죠.
저격수가 널 노리고 있다.
어, 어.
저격수 처치.
자, 일단 많이 잡았고 이제 증류소에
증류소 앞이에요, 지휘관님.
건물을 확보하고 막시밀리앙을 찾아라.
도착했습니다.
지금 문을 열겠다.
네, 문을 연대요.
정신 바짝 차려.
네, 정신 바짝 차리겠습니다.
최악을 대비하고 최선을 희망하라.
오, 내려갑니다.
뭐, 자세는 됐네.
들어갑시다. 네, 들어갑니다.
죄송합니다.
오, 일단은 여기 지금 진짜 네, 넓어요. 일단 저는 한번 물러가보죠. 네, 일단 정예병 이렇게 잘라주고 이제 증류소를 확보하면 되는 거네요. 네, 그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벌써 목표가 완료됐네요.
방금 뭐지? 소장님? 아, 연결이 끊겼네.
어, 연결을 끊겼대요. 어,
우리 함정에 빠진 것 같군.
네, 겐지가 함정에 빠진 것 같다고 하네요.
도와 적이 더 나타났습니다.
저기 더 나타나고. 아, 저기 암살자도 나오네요. 근데 옴닉이 네, 바뀐 게 없는 것 같아요. 아, 그대로 나오는데 네, 스토리가 네, 추가됐네요.
저리가! 암살자 처치!
공격력 증가.
네, 이렇게 플레이하고, 네, 병력에서 생존하래요.
우리가 막시밀리앙을 잡지 못.
네, 일단 한번 생존해 보겠습니다. 네, 지금 버티고 있는데, 네, 지금 계속 버티고 있습니다.
영웅은 죽지 않아요. 저격수와 교전 중.
다 자르고, 일단 계속 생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적자 생존입니다.
저격수가 널 노리고 있어.
여긴 없죠, 아무도.
갑시다.
저격수 처치.
네, 지금 저격수 나옵니다.
치유의 막시밀리앙이 입을 열긴 할까?
정보에 따르면 그냥 돈만 굴리는 자라서 우리랑 적극적으로 협상하려고 할 걸.
오. 네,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그게 무슨 뜻이야?
협상한다고 하네요.
펄스폭탄 거의 준비됐어.
네. 어, 나왔네요. 제가 할게요. 쓴 이유는 없지만.
중압비병을 감지했다.
뒤를 조심해.
일단 여기는 전 돌격검 잘라주죠.
실례.
그래서 높이 올라가 보죠.
안타깝군.
위험하니까 얘한테 방금 한번 쏘고 나가주겠습니다. 어, 트레이서 들어있어요. 어, 잘렸고, 이제 여기서 계속 버티면 될 것 같아요.
중앙이병
제가 갑자기 뛰어들어서 죄송합니다.
좀 오래, 어, 이제 목표가 완료됐네.
친구가 거의 준비됐어.
통신이 다시 연결된다.
오, 통신이 다시 연결됐대요.
모두 괜찮나?
소저님, 뭐 좋은 소식 없나요?
막시밀리앙이 요새로 간 걸 확인했다. 하지만 문을 폭파할 뭔가가 필요해.
요소려고 왔대요. 뭔가 필요하대요.
폭발물로 가득한 트럭은 어때요?
어? 이게 뜬금없이 이게 있다고요?
그거면 되겠군.
오!
이제 준비 완료네요.
엄청나네.
폭발물이 가득한 트럭이 그렇게 굴러다닌단 말이야?
그러니까.
그렇습니다만.
<laughs> 화물차네요, 화물.
뭐 그럼 진행하도록.
오! 진짜 멋있어요. 잠깐만 한번 멈춰볼게요. 진짜 멋있죠?
안녕.
요새.
반갑군요. 반가워.
한번 높이 올라가 볼게요. 멋있어요.
반가워요.
어, 반갑습니다.
또 호위하러 가죠. 저기 옴닉들이 나와요. 제 트럭 호위하면 되고, 화물 운송하는 거랑 똑같네. 네.
적수송선이 오고 있어.
일단 이렇게 화물 호위, 오! 이제 저기 오네요. 네, 방금 빨고 네, 쓸게요. 오, 나 떨어질 뻔했어. 오, 무서워. 오, 방금 거 떨어졌으면.
좀 민망하군요.
어, 지금 다 잡고 있네요. 제가 화물 호위해야 돼요.
공격 생성.
조심할게요. 네, 자, 갈게요. 오케이, 버텨주면서 화물 호위하면 될 것 같아요.
이거 갑자기 뛰어들어서 죄송합니다.
저희 저격수 있죠? 저격수 자르고 돌격병 자르고, 네, 화물 호위하면 되죠. 저도 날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있죠? 또 돌격병 돌격병.
안타깝군요.
어, 이제 안 나오네. 어, 근데 왜 화물 호위를 안 하죠?
이거
일단 오, 암살자 나왔어요.
이게 제일 보호할 겁니다.
저 뭐 하는 거야? <laughs> 아, 저 잡아도 올 것 같아.
죽지 않아요.
날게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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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예, 옛날 때도 당해봤는데 데미지가 안 들어가.
암살자 처치.
불쌍했지. <laughs> 진짜 저 화면은 무서운데 피가 안 달아요. <laughs> 그래서 초고수 막 그런 데 가야지 데미지가 세지지. 아니면은 네, 너무 쉽습니다. 저 스토리 보려고 하는 거니까 네, 상관없죠. 일단 호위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렇게 이렇게 옴니 잡으, 잡으면서 돌아다니면 네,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제일 보호할 겁니다.
화물은 계속 호위하고
적이 절 공격해요.
위에 있죠? 이렇게요. 잘라주면 됩니다.
리나님, 수송군이 시야에 들어왔어요.
이제 이렇게 네,
사격팀, 막시밀리안이 이륙 준비를 마쳤다.
도착했네요.
서둘러 구역을 정리하고 문을 폭파시켜라.
전 궁이 채워졌고 이제 문을 폭파시키면 된다.
저 탈론 병사들 사이 길을 내겠다.
아, 여기가 바다의 요새인가봐요. 뭐 성 안 내부는 이렇게.
반갑습니다.
적이 더 나타났습니다.
방벽 전개.
자, 여기다 방벽 쓰고 쓰고 들어갈게요.
수송선 접근 중.
일단 다 잡았어요. 어! 일단 여기서 이렇게 싸워주면은 이따가 저 혼자서 한번 네, 다른 더 어려운 난이도 한번 해볼게요.
지원? 의사가 필요한가요?
음, 적자 생존입니다.
네, 이게 이 스토리 모드하고 그냥 하는 게 따로 있잖아요. 그래서 한번 나중에는 네, 따로 그 그냥 영웅 하는 걸로 하는 걸로 해서 스토리 모드 말고.
갑시다.
조심하세요. 저격수가 나타났습니다.
아, 저격수 있나봐요.
저격수 조심하세요. 저격수를 제압했습니다.
제일 보호할 겁니다.
오케이, 저격수.
저격수를 잘 봐야 해.
오, 뭐죠?
저격수와 교전 중.
저격수가 또 있나봐요. 잡았네요. 네, 그럼 바다의 요새 네, 나왔죠?
죄송합니다.
잡았다.
방벽 안으로 들어갔고 저는 계속 지속풀을 넣을게요.
네, 잡았죠?
중화기병을 무력화했습니다.
네, 목표 완료.
구역을 확보했어요.
탈론은 여기까지다. 이제 아무나 저 트럭 좀 무장시켜서 문을 열어.
어, 네, 다 됐네요. 오, 목표 완료. 오! 어, 네, 막시밀리언 도망가죠. 오, 표창. 오.
<clears throat> 어디 갈 데라도 있어?
하, 정말 이렇게까지 해야겠어? 우리 거래를 하는 건 어때?
지금 상황 파악이 안 되나 본데.
빠져나갈 생각 마.
너와 네 친구들에 대해 다 알고 왔다.
어, 친구하면 또 나지. 누굴 만나고 싶은 건진 모르겠지만 내 인맥이 좀 남다르니까 말해봐. 누굴 만나고 싶은지.
너도 알잖아.
아, 이렇게 나오시겠다.
친구야, 세상은 우리 같은 선구자들을 받아들이지 못한다.
아, 여기가 신규 맵인가요?
네 이상과 목적을 존중한다. 넌 동족을 위해 싸우지.
쿠바 하바나?
참 숭고하고 허황된 꿈이다.
네, 그럴 수도 있겠네요.
하지만 탈론과 함께라면 불가능은 아니지.
어? 새로운 탈론이죠.
관심이 가는군.
오. 뭐야, 끝이야? 뭔데? 아유, 찝찝한데? 이거 뭐야? 어, 진짜. <laughs> 이게 뭐야? 끝났다고? 에? 아, 좀 찝찝한데? 아, 그럼 여기서 끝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번 해보시고, 네, 재밌으셨다면, 네, 댓글로, 네, 댓글로 남겨주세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